우와, 승훈아, 오늘 오프닝 우리가 한대.
그래, 그러고 보니 사장님이 오늘 뭐 만드신다고 했지 않아요?
맞아, 바로 누텔라 가지고 피자 만든다고 하셨어.
그럼 우리 사장님을 지금 불러볼까요?
그래.
하나, 둘, 셋. 사장님!
사장님!
내가 미안하다. 아, 이런 <laughs> 시켜가지고 내가 미안하다. 자, 이제 누텔라 피자가 완성됐습니다. 짜잔. 오케이, 먹어봅시다. 자, 이제 일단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한 조각씩.
궁금한 맛이다.
어때요? 무슨 맛이에요? 어떡해, 표정.
무슨 맛이지? 달어. 단데 약간 한약 맛도 나고. 아, 근데 단데 매력은 있어요. 맛은 있어요. 초콜릿 베이스에 파인애플하고 이게 그 뭐지, 과일이 좀 들어가니까 그래도 상큼한 맛도 있고 맛있네. 먹어, 먹어, 먹어. 먹어봐, 먹어봐. 먹어! 그만 찍고.
오케이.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좀 맛있는데?
이거 보세요. 초콜릿이 이렇게 막 튀어나와가지고 여기. 아, 더러워. 아, 안 돼! 아, 더러워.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음.
뭐? <laughs> 말해.
나 맛있는데?
오, 초콜릿 나온다.
응?
<laughs> 이거 찍으려는데.
아, 뜨거워!
갈릭 디핑 소스.
에이스다, 에이스.
맛이 어때요?
저 정도면 눈갱 아니냐? 저 정도면?
이건 별로. 핫소스.
크게 말해라. <laughs> 왜 갑자기 ASMR이가?
핫소스. 어떻게 초콜릿 빠졌어?
아, 핫소스 맛있겠다.
아니야.
아까 갈릭 디핑 소스를 찍어 먹어봤는데 그냥 이게 너무 강해서 이 마늘
아무 맛 안 나지?
아,
맛이 안 느껴지는 느낌?
과일 맛이 너무 강해. 블루 퐁듀.
이거 그냥 들이부어. 아무 느낌, 아무 맛.
자, 요렇게 엎어서.
느낌 나. 맛있는데?
초콜릿 같아요, 초콜릿. 와, 새로운 맛을 발견했어. 요거트에 찍어 먹으니까 시원해.
<laughs> 시원해.
차가워서 시원해.
제가 핫치킨 소스에 먹어볼게요.
이거 발표회가 이거? <laughs> 다 이거 어쩌다 카메라 앞에 가서 이러고 있냐?
이런 게 처음이라서 그래요. 듬뿍 듬뿍 듬뿍.
야, 칼라 좋다. 고개 돌리가 뭉뭉. <laughs>
어때?
아무래도 이 누텔라 피자가 너무 다니까 이게 매운 게 잘 어울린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어? 그래?
매운 게.
맛있어?
매운 게.
아무래도 매운 게 잘 어울린 것 같아요.
맞아. 매운 게 잘 어울려. 달아서 그렇지.
야, 이거 진짜 맵네. 나 이거 처음
네.
이거
먹어본다.
아, 그래요?
매워요. 이것보다 더 맵죠?
확실히 맵죠.
근데 매운 게 너무 강해서 이제 누텔라 맛이 안 나.
그런데 이게 또 먹다 보니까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중독되는 맛이랄까?
그래?
처음엔 약간 진입장벽이 있는데 몇 번 먹으면은 이게 아무래도 누텔라다 보니까 중독되는 그런 맛이 나네요.
요거. 이거 이렇게 하던데.
아, 누나가 잘하네.
빗번짐.
이렇게 하던데.
<laughs> 본건 있어가지고, 씨.
여러분, 이거요.
아, 진짜 너무 달아가지고 다랜다. 진짜 짠 거 같다.
초콜릿 덩어리 먹는 느낌.
응, 초콜릿 덩어리.
그래도 낫지 않아요?
초콜릿 덩어리에 매워. 초콜릿 덩어리인데 매워.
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
봐요, 여러분.
전 시켜 먹을 의향이 있습니다.
난 안 시켜 먹을래. 누가 사주면 먹을래.
전 시켜 먹을 의향이 있습니다.
전 누가 사주면 먹을래요. 너무 달아서 좀 그래요.
멘트 그따구로 칠 거야?
라지 한 판 시키면 4명이서 먹기 딱 좋은 피자.
니 오늘 저녁 운동장 좀 뛰고 들어가야겠다.
아, 나 오늘 아침에 운동했는데.
크게 말하면 안 들린다.
아침에 운동했는데
자, 그러면 소감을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하자.
맛있어요. 근데 질려요. 너무 달아서 한 조각 먹으면 두 조각까지는 아 조금 그런데 이런 마인드.
개인적으로 너무 달아요. 그런데 너무 달아서 맛있거든요. 근데 또 너무 달아서 질려요. 저도 똑같이. 과일을 또 같이 좀 많이 올려서 제가 봤을 때 잘라서 올린 게 아니라 덩어리째로 올려야 이 맛이 상쇄가 될 것 같거든요. 10점 만점에 7점 주겠습니다.
저는 이걸 먹어보니까 사람이 먹을 피자는 아니다. 본사에서 이런 걸로 피자를 안 만드는 이유는 있다. 너무 달고요. 일단 저같이 나이 든 사람한테는 너무 달고 지금 여기 약간 두통이 와요. 좀 너무 달아서 추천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한 피자. 그러나 상품 가치는 없다. 그냥 심심할 때 먹어보는 피자 그 정도고, 저는 10점 만점에 3.5점을 주겠습니다. 지가 만들어놓고 3.5점이래. 자, 오늘은 누텔라로 피자를 한번 우리끼리 이제 일 마치고 배도 고프고 해서 한번 만들어봤고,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먹어 볼 만은 하지만 상품으로의 가치는 <laughs> 없는 것 같아서, 예, 그래도 한 끼 맛있게 이색적으로 잘 먹었습니다. 왜 한숨 쉬는데 니? <laughs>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